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오늘은 전기 자전거 카세트 빼는 거, 이렇게 프리휠 빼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이게 프리휠이 원래 한번 바뀌면 잘 안 빠져요. 사용하면 안 빠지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회원 보고 이거를 넣으려고 했는데 손으로 돌려 넣었어요. 그래서 원래 이게 넣는 공구가 있습니다. 왜냐면 이 기어를 뺄 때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까칠까칠하게 생긴 놈이 이렇게 속 들어가서 팍 돌려야지 빠집니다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우리 카페 회원이죠. 사장님하고 이거를 빼려고 전기자전거 키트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. 이 공구거든요. 공구 여기 안에 없어. <laughs> 공구 안에 이게 들어갔는데 이걸 빼려고 얘 프리휠 빼는 공구를 가지고 와서 뭐 이래 막 집어넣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카세트가 아니고, 그래서 이거 빼는 공구를 막 해서 자전거 해서 이거 프리휠 빼는 공구가 석연치가 않다. 그래서 이제 얘기해서 물어보니까 프리휠 빼는 공구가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. 제가 링크를 나중에 걸어 드릴게요. 그래서 얘는 이거 같은 경우 우리가 모다가 약간 유성기어가 아니고 좀 뭐라 해야 되나, 유성기어가 아니라 gearless 모다 같은 경우에는 이 프리휠 빼는 공구를 좀 크고 넓은 걸 써야 돼요. 그래서 우리 공장에다 물어보니까 이 사이즈를 쓰라고 그러더라고요. 좀 긴 거 한번 볼게요. 긴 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44cm 정도 나오고요. 이 기어가 달린 이쪽에는 19 정도 나오고 이쪽에는 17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얘가 좀 길어요. 얘를 꽂아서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꽂아서 어차피 이렇게는 도는 거니까 뭐든지 왼쪽으로 돌리면 풀리겠죠. 이렇게 걸려가니까 힘 좋았을 때는 잠기는 거니까 왼쪽으로 돌렸을 때 풀리게 해놓겠죠. 근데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이 뒤쪽에 배선이, 이 모다 배선이 안쪽에 있는 경우가 있고 바깥쪽에 아웃사이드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유성기어는 보통 아웃사이드에 있더라고요. 그럼 비벼버리면 이게 잘리기 때문에 항상 이런 타이어 같은 걸 밑에 깔아놓고 작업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. 그렇게 하고 저는 고무 패딩을 해놓고 그렇게 해놓고 몽키 어디 가냐, 몽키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왼쪽으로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잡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싹 돌려주면, 저도 이 처음 뽑아봅니다. 제가 왜 자전거쟁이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나오죠. 저 안에서 나오는 거 보이죠? 이렇게 하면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나오고 이렇게 쭉쭉쭉쭉쭉 돌리니까 얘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얘가 이렇게 기어가, 나 자전거 기어는 잘 몰라. 자전거쟁이가 아니라서. 뭐 메카닉 우리 카페 회원들 중에 저한테 교육 받으신 분들 중에 메카닉도 계신데 자전거 전문 수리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그분들은 뭐 자전거 20, 30년 했으니까 완전 자전거 박사 도사겠지. 근데 난 자전거쟁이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모다쟁이잖아요.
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꼽는가 봅니다. 꼽는데 이게 통째로 들어가는 게 카세트, 프리휠. 이제 그 하나씩 들어가는 게, 낱장으로 들어가는 게 카세트. 얘는 프리휠. 프리휠은 7단까지 2, 4, 2, 4, 6, 7개 밖에 없고, 카세트는 9개, 10개, 11개. 뭐 이것도 9개, 10개짜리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얘가 근데 박으면 잘 안 빠진대. 통짜발이라서 그냥 쑤셔 넣기도 손으로 쑤셔 넣고 체인 걸어가 몇 번 당겨보면 꽉 조여져요. 풀 때는 공구가 있어야 되지만 넣을 때는 손으로 넣어도 돼. 만 몇천 원, 2만원 정도, 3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써론 뭐 업체들마다 또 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별거 없습니다. 그냥 기아인데 통짜발이로 붙어 있으면 프리휠 7개까지. 너무 많이 붙일 수는, 요새는 7, 8, 9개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카세트는 한 장 한 장 한 장 넣고 9단까지는 한 장 한 장 넣어도 되는데 10단부터는 이제 조금 카세트 길이에 맞춰서 11단 카세트 길이에 맞춰서 그렇게 따로 풀세트로 이렇게 따로따로 나온답니다. 12단, 11단까지는. 아무튼 뭐 자전거 잘 하시는 분들한테 주워드는 얘기고, 저도 잘 모릅니다. 자전거는. 저는 모다쟁이라서 모다하고 컨트롤러 이쪽만, 드라이브 유닛들만 하고, 자전거는 뭐 잘하시는 분들 많죠. 아무튼 재밌는 자전거 이거 우리 카페 회원 거 뽑아달라 그래서 하나 뽑아드렸고요. 원래 이게 안 뽑힙니다. 근데 우리가 새거 모다라서 새거 모다인데 잠깐 박았다가 사장님 나 이거 좀 빼주세요, 모다 좀 바꾸고 싶어요. 그래서 바꿔주면서 얘를 빼준 거예요. 그렇게 됩니다. 당진아저씨입니다. 요 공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 공구 긴 공구고, 원래 프리휠 같은 경우 원래 잘 안 빠집니다. 사용을 한 10년, 5년, 3년 정도 하시면 안 빠집니다. 자, 그렇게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나 뽑고 싶다 그러면 요 공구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 공구는 일반 프리휠 빼는 공구보다 이 깊이가 깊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갑니다. 얘가 요거 뺄 때 조금 더 깊게 들어갑니다. 자전거 프리휠 빼는 공구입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 이거 빼는 거 영상 한번 찍어달라 그러더라고요. 왼쪽으로 돌리면 되네요. 당진아재였습니다.